안녕하세요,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드디어 제 채널 구독자가 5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 방 소개, 제 장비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제 영상에 달리는 댓글을 거의 다 보는 편인데 제가 쓰는 마우스, 키보드 등등 장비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이것저것 바꾸기도 해서 한번 소개를 싹 해드리려고 합니다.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중간에 구독자 이벤트도 하나 넣어놨으니까 끝까지 보시고 이벤트 꼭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로 let's go! 우선 저는 유튜버이기 이전에 게임을 정말 좋아하는 게이머인데요. 여러분들은 게이머들에게 가장 중요한 장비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물론 당연히 컴퓨터죠. 제 본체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컴퓨터는 이번 연도 3월에 오버시스템에서 새로 맞췄고요. 그래픽카드 빼고 150 정도 주고 맞췄습니다. 세부 사양은 이렇습니다. 게임 목적의 CPU 중에서 가장 가성비가 좋은 783D를 메인으로 맞춘 사양이고요. 컴퓨터 부품에 관해선 진짜 빠삭하신 분이 알려준 거라 아마 150만원대로 맞출 수 있는 컴퓨터 중에선 가장 효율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픽카드는 제가 7년? 8년 전쯤에 구매한 1070 Ti를 옮겨 달아서 쓰고 있고요. 4070 슈퍼나 4060 Ti 쪽으로 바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1070 Ti 좀 더 굴리고 바꿔야죠. 아무튼 이 사양으로 발로란트를 하면은 프레임은 500에서 600 정도 나오고 방송을 키거나 녹화를 하면서 돌려도 뭐 400 밑으로 떨어지진 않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케이스는 다시 봐도 레전드로 이쁘네. 그리고 이 컴을 샀을 때 좀 웃긴 일화가 있었는데 제가 배송 메시지에다가 문 앞에 놔둬주세요 라고 적어뒀거든요. 아니 근데 진짜로 문 앞에 둔 거야, 택배를. 아니 문을 <laughs> 내가 이때 밖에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었지. 집 안에 있었으면 문 연다고 고생 좀 했을걸? 아무튼 그렇게 첫 만남부터 특별했던 컴퓨터 본체입니다. 자, 다음은 모니터. 모니터는 두 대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우선 게임할 때 쓰는 메인 모니터는 LG에서 나온 울트라기어 모니터입니다. 찾아보니까 지금은 단종되었더라고요. 이 모니터도 좀 옛날에 샀었는데 그때는 지금처럼 뭐 240Hz, 540Hz 이런 게 잘 없어서 거의 무조건 144Hz 모니터로 샀었는데 그 중에서도 LG 모니터가 패널도 좋고 좀 알아주니까 이걸로 샀습니다. 근데 요즘 주사율 높은 모니터가 좀 많이 나와서 240Hz나 더 상위 모니터로 바꿀까 고민도 좀 되긴 해요. 그리고 이 메인 모니터를 받치고 있는 모니터 arm, 모니터 arm은 노스바유 F100A 모니터 arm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추천받아서 샀는데 27인치 모니터도 막 흔들리지 않게 잘 잡아주고 모니터를 당기거나 움직일 때도 부드럽게 잘 움직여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서브 모니터. 서브 모니터도 같은 LG 27인치 모니터입니다. 영상 작업이나 게임 같은 거 할 때 프로그램을 전체 화면으로 해두고 하기 때문에 다른 거 보려고 할 때 매번 Alt Tab 누르고 하는 게 좀 불편해서 듀얼 모니터 하나 장만했습니다. 이 모니터는 100Hz까지 지원하는 제품인데 게임용도 아니고 100Hz면은 60Hz보다 확실히 부드러우니까 엄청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브 모니터를 받치고 있는 이 모니터암, 이것도 노스바유 제품인데요. 이거는 메인 모니터를 받치고 있는 모니터암보다 한 단계 낮은 F80 제품입니다. 가격은 F100 제품의 딱 절반 정도인데 그냥 딱 가격만큼 값어치를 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키보드. 키보드는 래피드 트리거 키보드 베놈 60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래피드 트리거 키보드를 살 때 우팅을 살지 베놈을 살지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때 친구가 자기가 빌드한 베놈을 싸게 넘겨준다 해서 바로 사왔습니다. 우팅을 안 써보긴 했는데 사람들 사이에서 우팅이냐 베놈이냐 많이 갈리는 거 보니까 성능은 비슷한 것 같고 취향 차이인 것 같습니다. 소리나 한번 듣고 가시죠. 그리고 키보드가 하나 더 있는데요. 이건 이세계 아이돌 굿즈로 나온 키보드입니다. 1만 대 한정 수량으로 나왔고요. 베놈 60을 쓰면 작업할 때 필요한 F열키나 텐키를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풀배열 키보드를 하나 따로 장만해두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RGB도 은은하게 이쁘고 키캡은 두말할 것도 없는 퀄리티이기 때문에 매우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다음은 마우스입니다. 마우스는 레이저의 V3 프로를 사용하고 있고요. 제가 지슈라에서 V2 프로로 넘어오고 V2 프로에서 V3 프로로 넘어왔는데 V3 프로가 대칭형이기도 하고 등이 낮아서 저한테는 좀 잘 맞았고요. 아마 마우스는 그립감이 더 좋은 걸 찾지 않는 이상은 V3 프로 그대로 사용할 것 같습니다. DPI는 1600에 인게임 감도는 0.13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우스 패드는 유리 패드를 사용 중인데요. 월액의 SP004 그래비티 유미 에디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물량이 999개만 풀렸어서 경쟁이 좀 치열했는데요. 그래도 제가 좀 피지컬이 있기 때문에 바로 티켓팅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유리 패드를 쓰면 마우스의 피트가 완전 갈려나가서 보통은 이렇게 기본 피트를 떼고 도트 피트를 쓰는데요. 저는 옵시에어 도트 피트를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저는 처음 붙여봐서 많이 붙였는데 원래는 위에 2개 밑에 3개 이렇게 붙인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게임할 때 쓰는 장비는 소개가 다 끝났고요. 이제는 마이크 같은 주변기기 소개 좀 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AT2020이라고 녹음할 때 쓰는 마이크인데 이게 입문용으로 좋다고 추천을 받아서 샀고요. 그리고 이거랑 연결해놓은 오인페 오디오 인터페이스는 ID4 MK2, 이것도 입문용으로 좋다고 해서 같이 구매를 했습니다. 만약 유튜버, 스트리머를 하려고 마이크를 찾아보고 있으시다면 이 두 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거는 협찬받은 마이크인데 fifine am8 마이크입니다. 해외에서 가성비 마이크로 유명한데 국내에서도 점점 이름이 알려지고 있는 모양이더라고요. C타입으로 연결할 수도 있고 XLR 잭으로도 연결할 수 있어서 호환성도 좋은 편이고 잡음도 되게 잘 잡아주고 음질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가격도 되게 괜찮아서 디스코드용 마이크 하나 장만하고 싶으면 이 fifine am8 마이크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거를 두 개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구독자분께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 여기까지 영상 보신 분들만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도록 댓글에 티 안나게 마이크 칭찬하는 글 한번 써주시면 그분들 중에서 한번 뽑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인 거 티 안나게, 오케이? 자, 다음은 이어폰인데요. 저는 헤드셋 대신에 오인페에 이어폰을 꽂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어폰은 파이널 VR500을 사용 중이고요. 이거 5만원짜리였던 것 같은데 되게 가성비 좋은 것 같아요. ear cap도 많이 주고 또 막 불편하지도 않고 소리가 째지거나 그런 것도 없고 선도 탄탄한 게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손캠용 웹캠. 웹캠은 쿠팡에서 60프레임 나오는 것 중에 가장 싼 걸로 골랐는데 이 ST 컴비즈 웹캠이 제일 싸서 이걸로 구매했습니다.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자, 드디어 마지막. 이 모든 장비를 받치고 있는 책상, 이건 제닉스에서 협찬해주신 모션 데스크인데요. 제닉스 제로드 스탠다드 모션 데스크입니다. 길이는 가로 1400에 세로 750이고요. 높이는 73cm에서 122cm까지 조절 가능하고 최대 3개의 높이를 미리 키에다 설정해놓고 필요할 때마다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제가 대학교 앞 원룸에 사는데 원룸 특 책상 진짜 개좁음. 그래서 투모니터를 쓰는데 좀 많이 불편했는데 제닉스에서 진짜 구세주처럼 등장해서 저한테 모션 데스크 협찬을 해주시더라고요. 모션 데스크로 바꾸고 나서 제 작업 환경, 게임 환경이 완전 달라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닉스가 또 게이밍 가구 분야에선 정말 네임드 브랜드 아닙니까? 만약 모션 데스크나 책상 하나 구매하실 분들은 제닉스 제로드 스탠다드 모션 데스크 한번 구경이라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제 장비 소개가 끝이 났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한 지 벌써 10개월 정도 되었는데요. 지금 이 멘트를 녹음할 때 기준으로 구독자가 59,451명이네요. 처음 시작은 사이퍼 세팅 영상이 운 좋게 잘 떠서 구독자 1만 명을 달성하게 되었고요. 그 뒤로는 이것저것 올리면서 2만 명, 3만 명, 그리고 발로란트 유저들에게 필요한, 궁금한, 재미있는 정보를 공유하자라는 취지로 영상을 만들었고 어느새 구독자가 5만 명, 지금은 벌써 6만 명을 바라보고 있게 되었습니다. 사실 앞에 소개한 장비들은 다 구독자 여러분들이 맞춰준 거라고 봐도 될 정도로 여러분들은 제 인생에 있어서 큰 전환점이 되어주신 분들이라고 생각해요. 그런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더 돌려드리고자 이벤트도 많이 하고 협찬도 좋은 제품들만 다 받아서 구독자분들께 나눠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실 게임은 장비빨이잖아요. 게임을 좋아하시는 구독자분들께 이만큼 좋은 건 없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럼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는 유튜버가 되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얼마나 성장하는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